네, 이제 오늘 우리 어린이 예배 주신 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오늘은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입니다. 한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하나님의 말씀 힘차게 같이 하나님 말씀 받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아멘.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잠깐 기도하고 우리 아이들 말씀 같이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의 귀한 자녀들, 아버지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 하나님의 말씀 듣고자 이곳에 부르시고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밖에 날씨가 많이 궂은데도 이 자리에 찾은 주님의 귀한 자녀들에게 하나님 말씀 들려주실 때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 사랑하는 모든 어린이 친구들, 성도님들의 마음 가운데 주의 말씀이 깨달아질 수 있도록 결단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우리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오래간만에 만나는 반가운 우리 분들도 있는데요. 너무 축복합니다. 오늘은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 드릴 텐데요. 이제 올 한 해 신약을 다루는 마지막 부분이에요. 다음 주는 이제 성탄 축하 예배여서 성탄에 대한 말씀 드릴 거고요. 오늘까지 이제 신약 말씀을, 신약 성경에 있는 말씀을 다 듣게 돼요. 오늘 마지막 말씀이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라는 주제인데, 여러분들 잘 듣고 하나님의 자녀로 백성으로 귀한 은혜 누리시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자, 오늘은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성경책은 베드로전서라는 책인데요. 베드로 생각나요? 베드로? 베드로는 어떤 우리 제자였죠? 예수님께서 제자로 불러주셨어요. 그리고 어떤 바다 위를 물 위를 걷게 해주세요 라고 해서 예수님과 함께 물 위를 걸었던 제자이기도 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실 때 발만 아니고요 온몸을 다 씻겨주세요 라고 하면서 예수님께 막 부탁을 했던 그런 제자이기도 하고요. 마지막에 예수님이 잡혀가실 때는 예수님께서 자기의 스승이라는 것을, 예수님이라는 것을 세 번이나 닭 울기 전에 부인했던 그런 제자이기도 해요. 이렇게 실수도 많았고 잘못도 많았던 베드로인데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후에 하나님의 성령이 베드로에게 임하고 모든 것을 깨닫게 된 우리 베드로가 우와, 드디어는 많은 사람들 앞에서 복음을 전하는 멋진 사람이 되었어요. 그 베드로가 오늘 우리에게 이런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뭐라고 할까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는 하나님이 선택해 주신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우와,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래요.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일까요? 무슨 말일까, 한나야?
하나님의 믿는 사람. 와, 맞아요, 맞아요. 그거 맞는데요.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하나님의 믿는 사람이기도 한데 더 큰 의미가 있대요. 무슨 의미가 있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할까요? 우리는 지난주에, 아니다, 지난주가 아니죠. 지지난주에 뭘 드렸어요? All Nations Worship 들었어요. 그때 우리 한나가 왔던 것도 생각나고 이나예나도 왔던 거 생각나는데 그때 앞에 서서 우리 친구들 찬양도 잘했죠. 그때 보니까 우리나라 사람만 같이 예배 드렸던 거 아니에요. 어떤 다른 많은 다른 외국의 사람들도 같이 예배를 드렸어요. 우리가 살펴보니까 우와, 여기는 콩고 사람이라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여러분들 콩고 가봤어요? 목사님 한 번도 안 가봤어요. 콩고가 어디 있는지 보니까 여기가 지구 위에서도 아프리카 지역에서도 여기 가운데 부분 여기 있는 이 나라가 콩고라는 나라예요. 엄청 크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어디 사람들이셨어요? 콩고 사람이에요. 우리는 콩고 사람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겠죠? 근데 콩고 사람만 있었느냐? 그렇지 않았어요. 이나야 또 누구도 있었지? 여기 미국 사람들? 미국 사람들도 맞긴 한데 먼저 누구도 있었냐면 인도 사람도 있었어. 인도 가봤어? 인도 가봤어? 안 가봤어? 목사님도 안 가봤어? 괜찮아. 여기 보니까 인도는 어딘가 봤더니 지구 위에 여기 이렇게 약간 오렌지색으로 표시된 이렇게 큰 나라가 인도예요. 인도에 사는 사람들은 뭐라고 얘기해요? 우리는 인도 사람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요, 우리는 와, 여기 지구 위에 보니까 여기 보여요? 이렇게 와, 한국! 맞아요, 맞아요. 우리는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한국 사람이에요. 맞아요, 한국 사람이에요. 그런데 한국 사람, 인도 사람, 콩고 사람이지만 우리는 지금 어디에서 살고 있어요? 우리 한국에서 살고 있어요. 한국에 진짜 가보고 싶은가 보다. <laughs> 그렇죠? 우리는 어디에서 살고 있어요? 여기 보니까 우와, 우리는 지금 미국에 살고 있어요. 미국에 살고 있고 이쪽에 보니까 여기에 버지니아가 여기에 있어요. 그렇죠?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그래요? 지금은 어디에 살고 있어요? 미국에 살고 있지. 그러니까 맞아요. 우리는 한국 사람이기도 하고 콩고 사람이기도 하고 인도 사람이기도 한데 미국에 살고 있으니까 우리는 또 뭐라고도 할 수 있어요. 우리는 미국 사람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와, 다 그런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건 잘 알죠? 근데 진짜 중요한 게 있어요. 뭐냐면 이 모든 지구는, 모든 우주는 누가 만드시고 누가 다스리고 계세요? 하나님! 할렐루야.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지구뿐만 아니라 온 세상, 온 우주를 누가 만드셨냐면 하나님이 만드시고 하나님이 지금도 보호하시고 다스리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모든 지구의 나라들은 누구의 나라예요? 하나님의 나라예요. 할렐루야. 맞아요. 그러니까 지구 위에 사는 우리는 결국은 모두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그 중에서도 특별하게 우리들은 하나님이 선택해 주신 하나님의 백성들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너희들은 있잖아, 내가 선택한 나의 백성들이야 라고 이야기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와, 여기 보니까 우리는 모두 다 콩고 사람이기 이전에, 미국 사람이기 이전에, 한국 사람이기 이전에, 인도 사람이기 이전에 어느 나라 사람들이에요? 하나님 나라 사람들이에요. 여러분들 모두 다 하나님 나라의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질문이 생겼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인데 하나님의 사람들이면 뭔가 좀 특별한 게 있을까요? 하나님의 사람들은 뭐를 해야 될까요? 무엇을 해야 될까요? 뭘 해야 될 것 같아요?
하연이한테 예주해야 될 것 같아.
누구한테? 다시? 한 번 더. 와, 너 씩씩해서 너무 좋다. 대답 너무 잘해.
하연이한테 기다려야 될 것 같아.
하나님께 기도해야 될 것 같아요. 와, 딩동댕 맞아요. 또 뭐가 있을까요? 한나는 뭐가 생각나요? 기도해야 돼요. 와, 우리 친구들 집에서 엄마 아빠가 기도 진짜 열심히 하시나 보다. 맨날 기도하는 거 봐가지고, 그쵸? 기도하는 거 맞아요. 그것도 맞는데 베드로 사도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 보내주신 예수님의 기쁜 소식을 전해야 한단다라고 베드로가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할렐루야. 맞아요. 우리는 여러분들을 구원해 주신, 선택해 주시고 구원해 주신 예수님의 기쁜 소식 복음을 전해야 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가는 곳마다 우리랑 똑같은 피부색의 한국 사람도 중국 사람도 혹은 우리가 피부가 하얀 백인들도 피부가 까만 또 흑인들도 여러 인종의 사람들을 만날 수 있어요. 여기서 만나는 사람마다 여러분들이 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희도 예수를 믿으렴, 복음을 믿으렴 하고 여러분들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하, 우리도 하나님의 사람들이니까 예수님을 전해야 하는구나. 할렐루야. 우리 같이 결단의 기도 읽겠습니다. 시작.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자녀로 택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원의 기쁜 소식 예수님을 전할 수 있게 해 주세요. 아멘. 그런 우리 친구들 되기를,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축복 기도하고 우리 아이들 축복 기도로 우리 교회 학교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모든 친구들, 우리 성도님들 한국 사람입니다. 또 미국에 사는 미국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이 온 우주 만물의 하나님 나라에 하나님이 택하여 주신 하나님의 백성들인 줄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어디에 가서든지 하나님의 자녀로 백성으로 담대하게 또 예수 그리스도 전하며 사는 우리 친구들 모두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축복송으로 보냅니다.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친구들 좋은 시간 보내요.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같이 합니다. 충만하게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God bless you. God bless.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아멘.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도 다 축복합니다. 서로서로 인사 나누겠습니다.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